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생일 선물이 드디어 집으로 전부 배송된 날입니다. 제가 썸네일을 뭐라고 만들지 아직 촬영 이후에 만들 거라 아직 무슨 내용이 들어갈지 모르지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명품 로고를 걸어놓으면 좀 <laughs> 흔히 말하는 어그로를 끌 수 있을까? <laughs> 좀 조회수가 잘 나올까? 하는 생각에 명품 로고를 걸어볼까? 썸네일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혹시 그런 걸 기대하고 오셨다면 아쉽게도 오늘 제 생일 선물 언박싱 영상에는 그런 것들은 없습니다. 혹시 진짜 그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러 온 거라면 <laughs> 살포시 뒤로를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각설하고 생일 선물을 하나씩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많아서 조금 정신이 없을 수도 있어요. 물론 다 편집할 거지만. 그럼 일단 냉장고에 넣어야 하는 물건들부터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빠르게 언박싱하고 다시 냉장고에 들어가야 되니까. 냉장고에 들어가야 하는 물건들은 아쉽게도 먼저 언박싱을 좀 했어요. 그래도 포장은 아직 뜯어놓지 않은 상태인데요. 제일 먼저 보여드릴 것은 이겁니다. 코만스 4종 오리지널 팩. 이게 그거예요. 그거 무엇이냐, 요즘 홍대에 판다는 그 핫한 티라미슈인데, 이 선물은 제가 해외봉사단에서 만난 제이군이 보내줬는데요. 진짜 고맙게 잘 먹을게. 내가 이런 디저트를 내 돈 주고 사 먹어본 적이 없어서 아마 네가 주지 않았더라면 평생 먹어볼 일이 없었을 거다. 다음에 내가 밥 살게, 친구야. 또 이것은 다들 아시죠? 하겐다즈 리얼블랑 케이크입니다. 제가 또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좋아하거든요. 제가 그냥 케이크는 사실 잘 안 먹어요. 먼저 업로드된 영상에 또 보시면 알겠지만 누나가 조각 케이크에 초를 꽂아줬잖아요. 제가 케이크 한 판을 잘 다 안 먹어서 누나가 배려를 해준 건데, 아이스크림 케이크는 또 좋아해요. 그 차가운 살얼음 같은. 아무튼 이 케이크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케이크는 대학 동기 L군이 선물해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냉장식품입니다. 짜자잔 짠! 보이세요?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사실. 이거는 딸기예요, 딸기. 한번 포장을 열어볼까요?
짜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혼자 살다 보니까 과일을 사 먹을 일이 잘 없잖아요. 가끔 엄마가 보내주거나 아니면 주위에서 택배로 보내줘야만 가끔 좀 먹다가 또 안 먹고 가끔 먹고 이러는데, 이 친구가 혼자 사니까 과일 먹을 일 없지 하면서 딸기를 보내줬어요. 심지어 이 박스가 프리미엄 New Strawberry, 그냥 딸기가 아니고 프리미엄 딸기입니다. 제가 또 과일 중에 딸기는 또 좋아하는 과일이라 이 친구 덕분에 올해 제 비타민은 이 딸기가 책임질 것 같네요. 이 선물은 고등학교 친구 피군이 선물해줬습니다. 제가 사실 이 딸기는 진짜 얼른 먹고 싶었는데 언박싱하고 먹으려고 참았거든요. 이제 먹을 수 있겠다. 잔뜩 먹어야지, 잔뜩! 이게 냉장고에 넣고 올게요. 다음은 짜잔! 책이에요. 사실 저희가 생일 선물로 그냥 간편히 기프티콘을 보내고 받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먹을 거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책은 저는 나름 좀 의미가 있는 선물인 것 같아요. 사실 어떤 책을 보내줄지도 고민을 해야 하는 부분이잖아요. 어떤 책을 보내줬는지 아직은 모르지만 한번 제목을 기대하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대박! 책 제목이 너무 감동인데요? 당신은 결국 무엇이든 해내는 사람 이라는 제목을 갖고 있어요. 방금 보시는 제목에는 여기가 밑줄이었잖아요. 그렇게 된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받는 사람 이름을 쓰는 거예요. 진짜 제목은 보이진 않겠다. 진짜 여기 옆에 있는 제목은 당신은 결국 무엇이든 해내는 사람이라고 적혀 있어요. 근데 여기는 받는 사람을 적게 되면 준혁, 결국 무엇이든 해내는 사람이 되겠죠. 내가 죽으면 장례식에 누가 와줄까? 를 집필하신 김상현 작가님의 3년 만에 신작이래요. 이 책은 제가 촬영하면서 만난 이제는 동네 친구가 되어버린 피양이 선물해줬는데요. 생각보다 제목이 지금 조금 뭉클해서 이번 달 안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다음은 생일 축하 파티 배경 미니빔이래요. 한번 뜯어볼게요. 짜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귀여운 의자 모양 거치대랑 본품이 들어있는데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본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우와. 여기가 배터리를 넣는 부분인가 봐요. 배터리를 넣고 이 칩을 여기다 끼우면 되나봐. 이게 칩이에요, 칩. 너무 멀어서 안 보이나? 이게 가까이서 보면 생일 축하하는 그런 모양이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이 칩을 어디다 끼우는데? 대박, 여기다. 여기? 이게 칩인 것 같아요. 이거를 뽑으면 <gasps> 대박! 이것만으로도 칩이고 이건 또 다른 모양 칩인가 봐요. 재밌겠다. 그리고 아까 얘는 거치대예요, 거치대. 지금 잔뜩 신났거든요. 너무 귀엽잖아. <laughs> 보여요? 너무 귀여워요. <laughs> 어떻게 올려놓는 거지? 잠시만요. 제가 배터리를 좀 찾아올게요. 대박. 방금 제가 배터리를 끼워서 이런 용도로 쓰는 용도인가 봐요. 이렇게 기념일이나 아니면 혹은 감성적인 느낌을 내고 싶을 때 그 벽 배경에 그림을 쏘아 놓을 수 있는 그런 미니 빔 프로젝터였습니다. 어우, 너무 기분 좋은데요? 이 선물은 해외 봉사단을 같이 간 오양이, 너무 특정되나? 오양이 준 선물인데요. 고맙습니다. 이거 아껴놔야지. 다음은 제가 유튜브 채널을 한다고 하니까 딱 맞춤형 선물을 보내준 친구가 있는데요. 삐짜! 이거예요, 바로. 이 친구는 센스 있게 받는 사람을 또 혁준양! 이라고 써주셨어요. 제가 이 선물을 보자마자 왠지 그 친구가 보냈을 것 같다 싶었는데 연락을 해보니 그 친구가 맞더라고요. 이 친구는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고 주소 입력해가 아니었고 주소 불러봐, 선물 보내줄 테니까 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누가 보낸 거지? 보내는 사람이 안 적혀있길래 궁금증이 들었는데 저를 받는 사람을 혁준양이라고 해놓은 걸 보고 아, 그 친구구나 했습니다. 짜자잔 짠. 오, 뭐가 많아요. 뭐야. 대박. 진짜 대박이다. 얘 진짜 대박이다. 이게 아마 마타 스튜디오에서 온 조명과 이거 아마 삼각대겠죠? 삼각대인 것 같아요. 미니 삼각대. 친구야, 나에게 너무 어려운 걸 선물해줬구나. 이건 또 뭐야? 배터리도 기본으로 들어있네. 아, 이게 아마 만능 그건 것 같아요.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또 뭐 다른 것도 연결할 수 있고. 아, 이거 조명이네. 그쵸? 미쳤다, 미쳤어. 저 알아냈어요. <gasps> 대박, 대박. 와, 이 친구가 사실 저 졸업식 브이로그를 촬영해준 친구예요. 거기 나온 친구인데 이렇게 하는 거구만. 휴대폰이 저기 있으니까 이렇게 보세요. 삼각대가 있을 거 아니에요? 휴대폰 이렇게 연결했죠? 그리고 조명을 꽂은 뒤에 이렇게 하면 조명이 결속이 되잖아요. 어떻게 키게? <laughs> 아, 여기 있다. 네? 아까 설명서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조명을 2초간 눌러주면 이렇게 대박이죠? 와, 심지어 밝기 조절이 12단계 조절이 가능하대요. 보여요? 안 되겠다. 전 이 친구의 선물을 받아버린 이상 진짜 유튜브에 목숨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고맙다. 저 이런 이동식 조명이나 거치장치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너무 고맙다. 이 선물은 연기학원에서 만난 K양이 준 선물입니다. 제가 진짜 알차게 쓰도록 할게요. 고마워요. 진짜 단단해서 이건 아마 제가 앞으로 자주 쓸 것 같아요. 사실 이건 다시 넣을 필요가 없어. 맨날 쓸 거기 때문에. 뭔 말인지 알죠? 다음은 귀여운 강아지 모찌 쿠션 인형입니다.
짜잔! <laughs> 사실 제가 이런 귀여운 인형에 그게 좀 있어요. 애착이 좀 있어요. 근데 사실 약간 제가 살 일은 잘 없잖아요. 맘먹고 사야 되니까. 또 요즘 제가 외롭다는 투정을 많이 부려서 그런지 아마 이 친구가 이거를 신경 써서 준 선물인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것은 해외봉사단 엘양이 준 선물인데요. 고맙다. 당분간은 외롭지 않게 잠들 수 있을 것 같아. 고맙다. <laughs> 귀여우니까 여기 둘게요. 얘는 뭘까요? 이거는 고등학교 친구 S군이 준 선물인데요. 포장이 굉장히 신경 써서 되어 있었고요. 작설차 티백이 들어있고요. 오설록 홀리데이 우표 페이퍼 참 세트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 친구는 저에게 서울에서 전시회를 같이 가자고 해주는 친구예요. 사실 혼자서는 그런데 가기가 살짝 저는 아직 조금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가 제 손을 잡고 같이 가준 친구라서. 그리고 본품인 녹차 와플, 그리고 감각적인 봉투까지. 오설록, 오설록 잘 먹을게 친구야. 그리고 이 감각 있는 선물들도 꼭 유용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이 친구는 이걸 누가 줬더라? 이건 또 누가 줬더라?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네. 다음은 렉선. 렉선이 맞나요? 렉선에서 온 조명입니다. 아유, 예뻐. 요즘 이 조명 감성 조명으로 유행이잖아요. 이번에는 제가 금색을 시켰는데요. 생일 선물 보내준 친구가 선택할 수 있게 해줘가지고 금색을 시켰는데 제가 또 은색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세트로 두 세트를 갖게 됐습니다. 이건 고등학교 친구 H군이 선물해줬습니다. 제 집에 그 감성 한 스푼을 더해줄 친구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다음은 저에게 무려 선물을 3개나 보내준 제가 정말 아끼는 동생인데요. 가장 먼저 그 남자 컬러 립밤을 보내줬어요. 근데 제가 선물을 받고 왜 컬러 립밤을 보내준 거야? 혹시 내가 입술색이 많이 없니? <laughs> 라고 물어봤는데 그 친구는 아니고 제가 졸업식 유튜브 브이로그 때 립밤을 바르잖아요. 근데 그걸 보고 더 좋은 거 썼으면 좋겠어서 고민해서 보내준 선물이다 라고 하면서 이 립밤을 보내줬어요.
근데 이걸 보내주면서 또 그 친구와 저는 추억이 많거든요. 제가 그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을 사기로 약속해놓고 왜 안 사냐. <laughs> 근데 그 친구가 그거 대신 막 빵도 사오고 막 이것저것 많이 사왔거든요. 근데 제가 그건 네가 사온 거고 배스킨라빈스를 사기로 했으면 배스킨라빈스를 사야지 라고 말했더니 그 친구가 이번에 기프티콘으로 보내주면서 다시는 나에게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에 비읍도 꺼내지 말아라. 그래서 진짜 고마워하고 있었는데 아니다, 순서가 바뀌었나 보다. 컬러리밤이 마지막이고 처음에 저 서울에서 혼자 고생한다고 이 석류 콜라겐 사줬어요. 제 피부가 좀 푸석푸석해 보였나 봐요. 너무 고맙죠 진짜. 으아! 맛있겠다. <laughs> MZ 오리진 제품 안내서와 이 본품 석류 콜라겐 그리고 립밤까지 에다가 배스킨라빈스 기프티콘까지 보내준 그 친구에게 감사 인사를 다시 전할게요. 한번 먹어봐야겠죠? 이렇게 진공 포장이 되어 있고요. 어떻게 뜯는 걸까? 꽤나 어렵네. <laughs> 기다려보세요. 이렇게 먹기 좋은 형태로 되어 있고요. 어떤 맛이냐면 완전 달지도 않고 그렇다고 완전 무맛도 아니에요. 석류 맛이 분명히 느껴지는데 또 너무 달면 물릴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딱 건강식품 맛. 고맙다. 내 피부와 생기는 네가 책임지는 거다. <laughs> 이 선물은 해외봉사단에 같이 갔던 엘양이 준 선물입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핸드크림인데요. 저는 왜 핸드크림을 선물을 받을 때마다 내 손이 칙칙한가? <laughs> 핸드크림이 굉장히 필요해 보였나? 이런 생각이 약간 장난 반 진심 반으로 들긴 하는데 그래도 꼭 필요한 거예요. 이게 핸드크림 같은 제품은 워낙 종류가 다양하니까 뭘 사야 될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뭘 사야 될지를 잘 모르는데 이렇게 선물해주면 Happy birthday 엽서가 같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생일 선물로 선물해주면 제가 좀 더 다양한 제품도 발라볼 수 있고 그러면서 어떤 게 저한테 맞는지도 알아갈 수 있겠죠. 근데 요즘 이 브랜드가 유행인가? 최근에 또 아는 동생으로부터 이 브랜드의 바디워시와 바디로션을 선물 받았는데 그 바디로션 괜찮더라고요.
For Best Hand Cream 50ml의 용량입니다. 고등학교 친구인 피군이 선물해 줬는데요. 제가 마침 지금 쓰던 핸드크림을 거의 다 써서 다음은 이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사실 이 선물을 준 피군은 고등학교 1학년 때 같은 반을 하고 고등학교 2, 3학년 때는 같은 반을 못했어요. 그리고 졸업하고도 같은 학교를 진학했음에도 불구하고 과가 달라서 그렇게 막 활발하게 연락을 하진 못했었는데 이렇게 생일을 계기로 연락을 먼저 해줘서 제가 진짜 너무 고마웠고 감동을 좀 받았습니다. 근데 아마 이 영상은 안 볼 것 같아요. 그 친구가. 그 친구는 인스타그램을 안 해서 제가 유튜브를 하는지도 모를 텐데 그래도 이렇게나마 제 마음을 좀 전해봅니다. 세상에. 조금 더 따뜻해지기를, 이 세상이. 아, 맞아. 제가 왜 이번에 또 내 손이 많이 칙칙한가? 라는 생각을 했냐면 핸드크림 선물을 2개를 받았어요. 근데 확실한 건 그 이유는 아닌 게 지금 선물을 준 두 친구 모두 제 손을 잡아본 적이 없는 친구이기 때문에 아닌가? <laughs> 막 이래. 제 손을 잡아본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제 손이 칙칙해서 준 선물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핸드크림은 그냥 가볍게 선물하기 좋기도 하고요. 그러면서도 또 핸드크림을 2개나 받으니까 <laughs> 혹시 우연히 스친 내 손이 되게 별로였나? <laughs> 이 친구도 해외봉사단에서 만난 친구예요. 이 선물을 준 친구도. 근데 굉장히 열심히 사는 친구예요. 저도 사실 열심히 사는 걸로는 뒤지지 않는 편이거든요. 않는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오, 이거 신기하게 되어 있다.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도전하고 부딪히는 걸 전혀 두려워하지 않더라고요. 지금도 교환학생에 가 있습니다. 짜잔! Dirty Edition. 왜 하필 Dirty Edition이죠? <laughs> 한번 뜯어볼게요. 쓸 거니까.
지금도 교환학생에 가 있는데 인스타그램에 그 친구 사진이 올라올 때마다 아, 이 친구 진짜 멋있다. 오! 심지어 두 개네? 하나는 히노끼고요. 히노끼 핸드크림이고 하나는 레더우드 핸드크림인데요. 사실 이렇게 제품명만 봐서는 제가 어떻게 다른지 잘 모르지만 두 개 다 써보고 괜찮은 제품 있으면 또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 해외봉사단 엘양이 준 선물인데 지금처럼 항상 열심히 살길 바라고 꼭 원하는 꿈을 이뤄서 원하시는 곳까지 도달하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거는 깜짝 같이 촬영하는 여자 배우분이 계신데 저보다 누나예요. 근데 휴대폰에 이걸 달고 있길래 그거 뭐예요? 그래서 직접 만든 거래요. 근데 그게 뭔데요? 하니까 거울이더라고요. 그립톡 같은 거울이에요. 직접 만드셨대요. 여기를 휴대폰에 딱 붙이고 이렇게 펼치면 짜잔! 거울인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저도 하나 주세요 하니까 주셨는데 그때 딱 주시면서 근데 어제 생일이었죠? 생일 축하드려요. 이렇게 하면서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짜잔! 안돼! 안돼! 너무 귀엽잖아! 진짜 귀엽다, 그쵸? 제가 사실 이런 귀염귀염한 인형을 제 돈 주고는 못 사는데 이번에 두 개나 받아서 기분이 좋아요. 이런 게 사실 침대에 하나 있고 없고가 그 삶의 질을 진짜 올려주는 것 같아요. 저는 막 누구는 그렇잖아요. 인형을 왜 사냐, 예쁜 쓰레기다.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 하나 있는 게 진짜 수면의 질뿐만 아니라 그냥 보기만 해도 기뻐지는 그런 기분을 좀 많이 높여주는 것 같아요. 이런 소비가. 이것도 해외봉사단을 같이 갔던 제이군이 준 선물인데요. 내가 달아지게 한번 베고 자볼게. 고맙다. 다음은 브랜드만 봐서는 뭔지 모르겠는데 아마 남은 제품 그거 하나뿐이라 과대포장 1등. 짜잔! <laughs> 역시 이 친구는 사실 그렇잖아요. 이 선물이 이 선물 자체로 감동이기보다는 이 사람이 나에게 이 선물을 주기 위해서 고민을 한 흔적이 느껴지면 그게 좀 감동의 포인트가 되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이게 바로 이거는 헤어 에센스예요. 헤어 에센스인데 이 선물을 주면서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너는 스프레이 뿌릴 일이 많지? 그럼 머릿결도 많이 상할 거고 두피도 약해질 테니까 헤어 에센스를 꼭 한번 써봐 라고 하면서 이 선물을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생각지도 못했는데 감동을 받은 친구예요. 이 친구는 해외봉사단 같이 갔었던 피양이 준 선물입니다. 우와, 용량도 크다. 100ml짜리예요. 어떻게 바르는 건지 사실 몰라요. 한 번도 헤어 에센스를 써본 적이 없어서. 근데 이번 기회를 삼아 헤어 머릿결 관리도 할 줄 아는 관리하는 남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마지막입니다. 짜잔! 이거를 가장 마지막으로 하는 이유는 이거는 엄마가 준 선물이에요. 사실 저희가 매년 가족들끼리 생일 선물을 좀 거하게 챙겨왔어요. 그래서 작년에 그 마지막 생일, 아빠 생신을 지나면서 우리 너무 무리하지 말자. 생일 선물 그냥 축하하는 걸로 의미를 담고 굳이 선물을 준비하지 않아도 서운해하지 말자 서로. 왜냐면 사실 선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올해 이걸 주면 내년에 좀 더 큰 걸 줘야 될 것 같고 그런 게 있어서 그렇게 제안을 했었는데 엄마가 갑자기 신발 하나 사줄까? 그래서 저 너무 좋죠? 이렇게 했더니 이거를 바로 보내주셨어요. 영롱하죠? 근데 사실 이 박스를 보고 딱 든 기분, 어떻게 꺼내라는 거야? <laughs> 으아. 이렇게 꺼내라는 거였나 봐요. 짜잔! 너무 예쁘죠? 보이나? 너무 예쁘죠? 디자인도 제가 골랐어요. 엄마는 이 5개 중에 하나 사줄게. 사주고 싶어. 어때? 이렇게 했는데 역시 전 엄마가 제일 먼저 보내준 사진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제가 신발을 하나 신으면 좀 해질 때까지 신는 편이에요. 근데 엄마는 제발 그러지 말아라. 바꿀 때 됐으면 하나 사고 좀 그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결국 이번 신발도 엄마가 사준, 제가 지금 제일 자주 신는 운동화도 엄마가 사준 거거든요. 엄마 고마워요.
진짜 잘 신을게요. 네, 여러분, 이것으로 제 생일 선물 언박싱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가 또 한 20분짜리였고 지금이 또 한 20분짜리니까 그냥 본 영상만 한 1시간 가까이 촬영한 것 같은데 편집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한번 언박싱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더 재밌고 따뜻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